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허당윤준의 윤준입니다. 오늘 제가 볼 컨텐츠는 아이폰 텐을 팔러 가는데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을 안 했었는데 중고로 아이폰 텐을 샀었는데 이번에 제가 아이폰 십삼으로 바꾸게 됐어요. 어, 바꾸게 되면서 핸드폰을 팔려고 지금 녹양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회룡역이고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하철 방향을 잘못해서 돌아왔어요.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에 판매하게 될 모델은 실버 색상이고 육십사 기가 제일 기본 모델, 제일 기본 모델에 이십오 와트 고속 충전기인데 그거를 구성품으로 드리기로 했어요. 드리기로 했습니다. 생활기사가 좀 많기 때문에 드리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러면 녹양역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있는 곳이 회룡역이니까 세 정거장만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이폰 거래를 끝냈는데 제가 영상을 못 찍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앞가림이 조금 심해서 잘 못 찍긴 했는데 그래도 제가 판매하는 영상을 처음 올린 것 같죠? 판매하는 영상이어서 지금 손에 아무것도 없는데 그거는 이제 얼마에 팔았냐면 이십이만 원에 팔았어요. 이십이만 원에 팔았고 이제 완전한 거래요. 어쨌든 완전하게 좀 빨리빨리 끝낸 그런 거래였습니다. 어, 일단 여기 사람이 좀 많으니까 이따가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아이폰 텐을 판매하고 왔는데요. 제가 아이폰 텐을 파는 거에 대한 약간 좀 음, 약간 그런 게 있는 게 제가 앱등이라고 해서 제가 지금 맥북이랑 아이패드랑 애플워치랑 다양하게 있긴 한데 앱등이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긴 한데 어쨌든 제가 이렇게 애플 제품들을 많이 사게 된 이유가 그 핸드폰 때문이었어요. 판 폰이 있으니까 계속 다른 것도 사게 되고 맥북도 사게 되고 이렇게 핸드폰 바꾸게 되고 그러니까 추억이 좀 많이 생겼는데 이렇게 파니까 마음이 뒤숭숭하고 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이렇게 쇼츠가 아닌 일상 영상으로 만나뵈는 건 정말 오랜만인 것 같은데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영상을 퀄리티 많이 높아지는 그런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